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여름휴가 패션에 꼭 필요한 아이템과 코디 함께 살펴볼 건데요. 여행, 호캉스, 바캉스룩에 딱 맞는 아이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실제 코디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포인트 컬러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쨍한 컬러감의 상의나 쇼츠는 꼭 바캉스룩이 아니더라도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여름 포인트 코디를 쉽게 만들 수 있죠. 비비드 컬러, 네온 컬러 등 취향에 맞는 화려한 컬러를 골라 활용하면 되고요. 쇼츠는 수영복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폴리 소재로 고르는 게 좋고, 이렇게 쨍한 색감의 상의와 쇼츠를 동시에 입으면 너무 튀어 보일 수 있어서 상의나 바지 중 하나는 무난한 블랙 컬러로 골라 과하지 않은 포인트를 주는 게 좋습니다. 블랙 컬러의 상의는 땀 흡수가 잘 되고 시원한 면 소재의 오버핏 피케 셔츠로 고르면 편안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의 바캉스룩을 완성할 수 있고요. 블랙 컬러의 쇼츠는 이렇게 숏 레깅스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제품으로 고르면 착용감이 시원할 뿐만 아니라 스포티한 느낌으로 꾸안꾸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백 프린팅 티셔츠인데요. 정말 다양한 종류의 백 프린팅이 있는데 이렇게 여름 휴가 컨셉과 잘 어울리는 시원하고 비비드한 컬러감의 프린팅으로 고르는 게 좋고, 이 백 프린팅 티셔츠를 예쁘게 코디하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프린팅 안에 있는 컬러 중 하나와 쇼츠의 컬러를 깔맞춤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백 프린팅의 오렌지색과 쇼츠의 오렌지색, 백 프린팅의 녹색과 쇼츠의 녹색 이렇게 맞춰주면 너무 튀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쨍한 색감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시원한 바캉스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린넨과 니트 소재를 활용하는 방법인데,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과 달리 쨍한 색감으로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니라 시원한 질감으로 단정하게 포인트를 주는 방법이에요. 상의는 이렇게 내추럴한 질감이 느껴지는 시원한 린넨 셔츠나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반팔 니트를 활용하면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의 바캉스룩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린넨 셔츠는 이렇게 오픈 칼라로 되어 있는 제품이 바캉스룩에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 반팔보다는 이렇게 긴팔로 골라 팔을 걷어서 연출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반팔 니트는 이렇게 round neck이나 카라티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는데, round neck은 캐주얼한 느낌, 카라티는 좀 더 단정한 느낌이고, 블루 계열의 컬러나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제품으로 골라서 시원한 느낌으로 코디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넉넉한 핏감의 린넨 팬츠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리는데요. 린넨 셔츠와 함께 셋업 느낌으로 코디하거나 반팔 니트와 함께 캐주얼하게 코디할 수 있어요. 바캉스룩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도록 허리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무조건 좋고, 린넨 터치감의 시원한 소재로 된 제품을 고르면 보기에도 정말 시원해 보이는 깔끔한 바캉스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이런 슬라이드나 샌들로 고르는 게 가장 좋고, 물놀이에 활용하기 어려운 천연가죽 소재만 아니면 어떤 제품이든 크게 상관은 없어요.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에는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의 슬라이드가 잘 어울리고요. 린넨이나 니트 소재를 활용한 코디에는 이렇게 단정한 느낌의 슬라이드를 고르는 게 좋아요. 그 외에 액세서리는 너무 과해 보이지 않도록 팔찌나 손목시계 정도가 가장 무난하고 코디마다 포인트가 되는 요소가 하나씩 있기 때문에 저처럼 취향에 따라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꿀팁을 활용한 실제 코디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오버핏 카라티, swim 쇼츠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상의는 무난한 블랙, 하의는 비비드한 컬러로 골랐는데 상의에 이렇게 작은 자수나 프린팅이 들어가 있으면 무난하지 않게 포인트를 주기 좋고요. 아무래도 이 카라티가 단정한 느낌이라서 신발은 스포티한 디테일이 아닌 무난한 디테일의 슬라이드로 골라 매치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네온 컬러의 티셔츠와 블랙 쇼츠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앞에서 본 코디와 반대로 상의를 비비드한 컬러로 골랐는데 취향에 맞는 쨍한 컬러로 고르면 되고 쇼츠는 숏 레깅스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제품으로 보통 쇼츠보다 좀 더 꾸민 티를 낼 수 있어요. 신발은 스포티한 느낌의 슬라이드나 샌들을 골라 코디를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음은 백 프린팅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티셔츠는 넉넉하게 오버핏으로 고르는 게 좋고 프린팅의 오렌지와 쇼츠의 오렌지 컬러를 깔맞춤으로 매치해 세련된 포인트를 주는 코디예요. 쇼츠도 이렇게 포켓이나 지퍼 디테일이 있는 제품으로 고르면 흔치 않은 느낌의 포인트 바캉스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코디도 마찬가지 백 프린팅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인데 백 프린팅의 그린과 쇼츠의 그린 컬러를 서로 맞춰 포인트를 주었고 보시다시피 프린팅의 컬러가 레드, 오렌지, 그린 이렇게 섞여 있어서 꼭 그린으로 맞출 필요 없이 레드나 오렌지로 맞춰도 좋아요. 티셔츠의 바탕이 흰색이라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 코디입니다. 이번에는 린넨 셔츠와 팬츠를 코디해봤는데요. 셔츠의 브라운 컬러와 팬츠의 카키 컬러를 서로 tone in tone으로 조합해서 세련된 셋업 느낌으로 코디를 연출해봤고 셔츠는 오픈 칼라 디테일의 긴팔 셔츠로 골라서 팔을 걷어 연출하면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의 바캉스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반팔 니트와 린넨 팬츠를 코디해봤는데요. 니트와 린넨의 시원한 질감이 잘 어울리고 반팔 니트는 과하지 않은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골라 포인트를 준 코디예요. 니트, 바지, 슬라이드 전부 밝은 컬러감으로 체형 보정이 잘 돼서 마른 분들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코디입니다. 마지막으로 니트 소재의 카라티와 린넨 팬츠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카라티는 시원한 블루 계열의 컬러로 골라 포인트를 주었고 신발은 이렇게 광택감이 느껴지는 소재의 슬라이드로 고르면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의 바캉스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바캉스룩 꿀팁과 코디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